그리마마TV. 안녕 친구들! 오늘은 공룡 친구들과 함께 봄나들이 나가볼까요? 그리마마가 공룡 스티커를 가지고 놀다가 그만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휴, 다행이다. 근처에 떨어졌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공룡들이 다 사라졌어! 공룡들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얼른 찾으러 가봐야겠어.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어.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공룡들아, 나타나! 어라? 나타나라니까 진짜 나타나네. 스테고사우루스랑 트리케라톱스는 바위에서 놀고 있었나 봐요. 걱정했잖아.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는지 몰랐거든. 이제 다른 친구들을 찾으러 가볼까? 어? 코리토사우루스다. 에이, 너 풀 속에 숨어 있으면 모를 줄 알고? 아, 난 초식 공룡이라서 풀을 좋아하는 거란 말이야. 어? 어, 너 누구? 어? 나 무는 거 아니야. 나 먹는 게 아니라고. 나 공룡이야. 자자, 이제 나무 위를 찾아볼까? 어디 있지? 아, 찾았다. 안킬로사우루스, 너 여기 있었구나. 근데 너 솔잎 안 따가워? 따가울 것 같은데?
난 온몸이 갑옷으로 덮여 있거든. 그래서 하나도 안 따가워.
나무에 나무에 누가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Pteranodon. 방금 막 날아갈 참이었는데 들켰다. 아이고. 또 어디 있지? 어, 에드몬토니아 여기 있었네. 아, 어떻게 알았지? 여기 숨어 있으면 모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찾았구나. 그래, 그래. 숨바꼭질은 이제 그만하고 집으로 가자.
바위에 뭔가 보이는데.
타페자라, 너도 찾았다.
집으로 가자, 집으로. 잠깐, 잠깐, 잠깐. 나 물고기가 먹고 싶단 말이야. 물고기 줘.
물고기? 그건 바다에 있지 않을까? 동물의 왕 티라노사우루스 여기 있었네.
지겨웠던 참인데 잘 됐네, 잘 됐어. 나 이제 집으로 갈래.
띵.
띵띵띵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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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알로사우루스 여기 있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리마마 노래 너무 좋은데? 나도 따라해볼까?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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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어어어어, 갈리미무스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야? 헤헤, 저 위에서 네가 노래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도망가려고 지금 막 가는 중인데 네가 발견해버렸네. 누가 누가 더 높이 올라가나. 내가 내가 더 높이 올라왔지. 어? 놀랬잖아, 그리마마. 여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오르니토미무스, 벨로키랍토르, 이제 갈 시간 다 됐어요. 아이, 난 더 놀고 싶어. 더 놀고 싶단 말이야. 도망쳐야지. 헛들, 헛들, 헛들. 두리번, 두리번. 어? 어? 방금? 어? 스피노사우루스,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여기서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났거든요? 근데 또 와보니까 꽃 냄새인지 고기 냄새인지 헷갈려 헷갈려요.
공룡 발견, 공룡 발견. 이 근처에 공룡이 발견되었습니다.
어? 알람 소리를 듣고 급하게 왔더니 아파토사우루스, 너 여기 있었구나. 아유, 힘들어. 엥, 저를 왜 찾고 있었는데요? 저는 풀을 좋아하기 때문에 풀을 열심히 먹고 있었을 뿐이라고요. 휴, 공룡 친구들을 너무 열심히 찾으러 다녔더니 다리가 아프네. 어? 어? 기가노토사우루스, 너 여기 있었구나. 너도 놀다 지쳐서 쉬고 있었던 거니? 그래, 그래. 다른 친구들 빨리 찾으라고? 아, 알았어. 오, 내가 좋아하는 징검다리. 어? 친구들, 방금 뭐가 보이지 않았어요? 오, 반가워. 바리오닉스.
나 잡지 마. 나 너무 무섭단 말이야. 무서워서 출발도 못하고 있었어.
괜찮아, 괜찮아. 나랑 꼭 잡고 같이 건너면 돼.
어라? 같이 가니까 진짜 안 무섭네.
와, 분홍색 꽃이 활짝 피었어. 정말 예쁘다. 어? 그런데 저 빨간 건 뭐지? 프시타코사우루스, 너 여기 있으면 모를 줄 알았냐? <laughs> 꽃들 사이에 있으면 네가 못 알아볼 줄 알았지. 이렇게 금방 찾을 줄 알았겠나? 응?
봄하면 노란 유채꽃을 봐줘야죠. 여러분도 함께 감상해보세요. 살랑살랑 살랑살랑 예쁜 꽃을 감상하고 있으니 파라사우롤로푸스를 찾았네요. 유채꽃 너무 이쁘지 않니? 유채꽃 너무 좋아. 향기롭고 색깔도 너무 예뻐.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이란 말이야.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트로오돈이 알들에게 가고 있어. 얼른 구해줘야지. 초록색 알, 파란색 알. 어? 파란색 알은 다리가 나왔네. 그리고 빨간색 알. 얘는 벌써 머리가 나왔어. 트로오돈이 와서 깜짝 놀랬나봐. 놀래긴 왜 놀라? 그냥 지나가던 길이었어. 진짜라니까. 진짜 진짜 진짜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아무래도 이 주변에 케찰코아툴루스가 있는 것 같은데. 역시 너였구나. 넌 어디 가는 길이야? 난 정해진 곳 없이 여기저기 봄 구경을 하고 있단다. 그렇지, 핑크퐁? 맞아, 맞아. 케찰코아툴루스가 날 등에 태우고 멋진 여행을 시켜주고 있어. 핑크퐁, 넌 참 좋겠다. 나도 케찰코아툴루스처럼 큰 새가 친구였으면 좋겠어. 이번엔 물가로 가볼까? 근데 여긴 진짜 찾기가 힘드네. 어디 있지? 어? 저기 있다고? 어디 어디? 아, 보인다, 보여. 오프탈모사우루스, 여기서 뭐해?
아, 그게 물속에서 놀다가 점프했는데 여기로 쿵 하고 떨어졌어. 다시 물속으로 좀 보내줄래?
크로노사우루스, 너도 왜 돌 위에 있어? 아, 이제 좀 쉬고 싶다. 쉬고 싶어. 나 좀 데리고 가줘라. 사냥도 했고 배도 부르고 이제 집에 가서 딱 잠자면 되겠네. 영차, 영차. 그리마마 안녕? 이구아노돈 여기서 뭐해? 이 돌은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하지가 않아. 봐봐, 날뛰는 걸 봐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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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때? 멋지지? 나 그래서 이거 집에 들고 가려고. 아, 저기 초록 색깔 신기한 고둥이 있는 것 같은데? 아, 고둥이 아니라 이크티오사우루스였네. 뭐? 고둥? 고둥이라고? 나 고둥이 아니라 공룡이야. 휴, 이제 좀 쉬었다가 찾아볼까? 어디 앉지? 여기 앉을까? 아, 공룡이다. 너도 힘들었나 봐. 지쳐서 쉬고 있구나. 그리마마 얼마나 기다렸다고. 왜 이제 오는 거야? 한참 기다렸잖아. 얼른 가자. 날 따라와. 날 따라오면 집으로 갈 수 있어. 무슨 소리야. 넌 날 따라와야지. 이리 와. 아기 공룡이 길을 잃고 울고 있었나 봐요. 아기 공룡들아, 엄마를 찾아줄게. 우와, 드디어 다 같이 모였네. 이제 집으로 가면 되는 거지, 친구들?
아우, 난 더 놀고 싶은데.
맞아, 맞아. 방금까지 딱 재밌었는데 그리마마가 와가지고 재미가 없어졌잖아.
아우, 난 이제 진짜 집에 가고 싶어.
난 이래나 저래나 상관없어. 집이나 여기나 재밌는 건 마찬가지거든.
맞아, 맞아. 얘들아, 조용조용. 이제 갈 시간이 다 되었어.
오, 너희 이렇게 다 모여 있으니까 진짜 멋진데? 공룡 친구들은 오늘 꽤나 즐거웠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즐거웠나요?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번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랄랄랄랄랄, 랄랄랄랄. 보너스 영상! 여기 나오는 공룡 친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무시무시한 티라노사우루스죠. 그럼 진짜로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